안녕하십니까. 지난 몇 년 동안 집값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경제가 어려워지면 집값이 떨어질 것이라는 전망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계속 집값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집값이 언제 떨어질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이런 환경 속에서 내 집 마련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은행으로부터 주택융자금 승낙을 미리 받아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원하는 집을 구입하기 위한 충분한 현금이 있어서 100% 현금으로 구입하겠다면 모르겠지만 융자가 필요하다면 은행으로부터 미리 융자해 주겠다는 승낙을 받아두는 것은 셀러로 하여금 에스크로를 열었다가 융자가 나오지 않아서 취소될 수 있다는 염려를 불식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주택시장에 나와 있는 집들이 별로 없고 어쩌다 괜찮은 집이 나오면 multiple offer가 들어간다면 100% 현금 오퍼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주택융자금 사전 승낙서 준비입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오퍼를 너무 낮게 넣지 않아야 합니다. 지금처럼 sellers market에서는 multiple offer가 대부분이고 이런 상황에서는 full offer는 기본이고 셀러가 오퍼한 금액보다 더 써서 넣는 바이어들이 적지 않기 때문에 셀러가 오퍼한 금액보다 낮은 금액으로 넣을 경우에는 원하는 딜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예산 범위 내에서 최상의 오퍼를 넣어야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주의할 것은 내가 원하는 집의 과거의 가격에 너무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전에는 저 집이 60만 달러였는데 50만 달러였는데 100만 달러라니 내가 너무 손해보는 것 아니야? 하는 생각은 집 마련에 전혀 도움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역사가 말해주듯 부동산 가격은 꾸준히 오르고 있고 현재 주택 공급이 부족하다는 현실과 건축자재 인플레이션 현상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집을 구하는 동안 본인의 직장 또는 직업을 변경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훨씬 더 높은 소득이 보장되는 직업을 갖는다든지 그리고 더 높은 소득을 온전히 증명할 수 있는 사업을 할 경우에는 큰 지장이 없을 수도 있지만 어떤 이유에서이든 그동안 다니던 직장을 그만둔다든지 또는 그동안 운영해왔던 사업을 매각 또는 폐업을 하게 되면 주택융자 자격에 중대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집을 구하는 동안 직장 이전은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좋고 또 꼭 해야 한다면 매우 신중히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주택시장이 좀 슬로우 다운하는 시기에 구입을 고려해 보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봄은 주택시장이 활기를 띠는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에는 아무래도 바이어들이 몰리는 시기이고 특히 요즘처럼 seller's market일 경우에는 더더욱 시장이 핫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봄이 지난 여름 이후 날씨가 추워지는 시기에는 상대적으로 경쟁이 덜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때가 되면 지금의 이자율보다 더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계절을 고려하는 이유는 다른 경제적인 요소보다도 상대적으로 경쟁이 덜한 시기에 기회가 더 있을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그리고 주택 모기지 이자는 Fed의 이자율 인상에 직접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Federal Reserve에서 이미 발표한 것처럼 이자율이 지속적으로 인상되겠지만 이것이 곧바로 모기지 이자 인상으로 이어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기회를 잘 보면 여전히 낮은 이자로도 융자가 가능할 수 있다는 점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내가 마련하려고 하는 집에 위치한 지역을 잘 이해하고 있는 부동산 전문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지역을 잘 이해하고 있는 부동산 전문인의 경우 그 지역의 집값 추이라든지 그리고 셀러와 어떻게 딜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는지 등에 대한 조언을 받는 것은 성공적인 내 집 마련의 중요한 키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셀러들은 집을 빨리 팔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escrow closing하는 과정을 유연하게 대처하는 자세 역시 셀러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고 특히 escrow에 deposit하는 금액을 조금 더 많이 하겠다고 할 경우에는 셀러는 이런 바이어의 자세를 매우 호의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집 구입 역시 딜이고 딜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피지기는 백전불태라는 손자병법의 말을 굳이 빌리지 않아도 시장과 셀러를 잘 이해해서 접근하는 것은 결코 해로울 것이 없다는 점 역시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은 핫한 주택시장 그리고 팬데믹 가운데 성공적으로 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고려해야 할 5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